오늘은 현금 6억으로 구매 가능한 알짜 꼬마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째, 배후 세대가 탄탄한 입. 둘째, 4차선과 4차선이 만나는 코너. 셋째, 법정 용적률보다 무려 72% 초과.
Do it just the way I like. Maybe I could waste my time on you. Never mind all our worries.
안녕하세요. 빌딩워너비입니다. 오늘은 현금 6억으로 구매 가능한 알짜 꼬마 빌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매물은 단순한 꼬마 빌딩이 아니라 매매가도 낮고 건물다운 건물로 지어진 건물이기 때문에 꼬마 빌딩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꼭 관심 깊게 보셔야 할 매물입니다. 이 건물의 가장 큰 장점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배후 세대가 탄탄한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임차 수요를 기대할 수 있다는 의미죠. 둘째, 4차선과 4차선이 만나는 코너 대로변에 위치해 있어서 시인성과 접근성이 탁월합니다. 셋째, 법정 용적률보다 무려 72% 초과된 실사용 면적을 확보하고 있어 다른 건물 대비 활용도와 수익성이 훨씬 높습니다. 이런 장점들 덕분에 현재 4% 이상의 안정적인 수익률이 가능하며 추가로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향후 공실 리스크까지 줄여주는 알짜배기 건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물건 소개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양한 매물의 정보를 받아보세요. 대지면적 159제곱미터, 연면적 463.43제곱미터, 주차대수 2대, 지하 1층부터 지상 5층 건물입니다. 건축년도 1995년 준공되었으나 대수선이 한번 이루어져 내외부 상태 우수합니다. 도로는 4차선, 4차선 대로변 코너, 용도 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 출입문 기준 남동향이며 건폐율 59.2%, 용적률 272.9%, 매매가격 23억 원, 실투자 금액 6억 원입니다. 본 매물은 입지, 수익률, 건물 상태 세 박자가 고루 갖춰진 매물로 실제 투자자분들께서 바로 관심 가지실 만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이나 보안상 아직 공개하지 못한 다양한 매물과 컨설팅이 필요하시다면 아래 연락처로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